절대 회로 먹지 말아야 할 생선. 여러분, 모든 생선을 다 회로 먹어도 괜찮을까요? 사실 절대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생선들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생선일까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답이 나옵니다. 정답은 바로 민물고기, 중금속 오염된 대형어류, 선도 유지가 어려운 생선. 첫째, 민물고기. 대표 종으로는 붕어, 잉어, 송어. 기생충 감염의 위험이 가장 큽니다. 둘째, 중금속 오염된 대형어류. 대표 어종은 상어, 참다랑어, 황새치. 먹이사슬 상위에 있는 어류는 수은 등 중금속이 축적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수은 중독은 신경계 손상을 유발할 수 있어 노약자나 임산부는 특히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선도 유지가 어려운 생선. 대표 어종은 고등어, 삼치, 꽁치, 갈치. 붉은 살 생선은 변질이 빠르고 히스타민 중독의 위험이 있어 신선하지 않은 경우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결론은 무조건 날 것보다는 신선도와 조리 방법을 꼭 확인해야 안전합니다. 구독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가장 먼저 제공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